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키워드는 다윗 언약, 성실과 인자로 이루는 언약, 언약의 위로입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셀라. 아멘. 십구 절을 보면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이렇게 말하면서 다윗의 언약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현대인들에게는 환상 중에 말씀하셨다는 말이 비현실적이고 믿기 어려운 표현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에는 도리어 환상 중에 말씀하셨다는 뜻은 권위를 가진 신비로운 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용사에게 힘을 더하시며 백성 중에 택한 자를 높이십니다. 이십 절을 보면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찾아내어 기름을 부으셨다고 했습니다. 택하여 높이시고 힘을 더하시는 분이 다윗을 찾으셔서 그를 높이십니다. 이처럼 다윗이 왕이 된 사건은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루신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견고하게 하시고 힘있게 하셨습니다. 원수로부터 그를 지키셨습니다. 그의 대적들을 치셨습니다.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함으로 함께 하셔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또 그의 통치를 높이십니다. 그 결과 다윗이 이십육 절과 같이 고백하게 됩니다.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나님은 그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친밀하고 견고한 부자 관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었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이새의 막내 아들이 하나님의 장자가 된 것입니다. 아버지에게조차 특별하게 여겨지지 않던 그가 하나님께 가장 특별하게 여겨지도록 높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세상에서도 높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가 만든 역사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시며 그와 맺은 언약을 굳게 세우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한 왕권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는 다윗 언약의 내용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언약에는 언제나 조건이 따릅니다. 쌍방이 지켜야 할 의무가 있고 그것을 깨뜨릴 때 주어지는 책임이 있습니다. 삼십 절, 삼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계명을 깨뜨릴 때 하나님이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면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징계하시지만 그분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깨뜨릴지라도 하나님은 깨뜨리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 언약의 영속성은 이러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거룩함으로 이 맹세를 하시고 다윗을 통해 주신 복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시인은 해와 달을 들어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그의 왕위가 해같이 항상 하나님 앞에 있을 것이며 달같이 영원히 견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인이 달에 대해서 표현한 말이 인상적입니다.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이라고 했습니다. 달이 떠 있는 것을 보면서 신자는 하나님의 창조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 창조된 세계가 하나님에 의해서 영원히 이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를 영원히 증거하는 달처럼 다윗과 맺은 언약도 영원할 것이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다윗 언약이 구약의 성도에게 환상으로 주어진 말씀으로 그리고 다윗 언약과 그 역사를 통해 기억되고 있습니다. 시인은 그 언약의 복을 성도들에게 선포합니다. 이 시는 내일 부분을 보면 알겠지만 탄식하는 목소리로 마칩니다. 이 언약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자신들의 아픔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비록 탄식하는 소리로 끝나지만 앞의 내용들을 생각하면 언젠가 하나님이 주실 희망의 빛을 기대하면서 슬픔 가운데 노래하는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 언약은 신약의 빛에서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영원한 왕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나라가 세워지고 이어집니다. 이 시편은 신약 백성들에게 동일한 고백으로 불려질 수 있는 시요, 노래요, 기도입니다. 우리는 눈물 흘릴 날이 많습니다. 슬픈 현실, 연약한 우리 허물들, 인생은 그런 것들로 뒤덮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도들이 잊지 않아야 할 것을 오늘 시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가 자기 백성들을 이끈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토록 책임지시겠다는 선언입니다. 우리는 종종 울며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약속을 붙잡고 어려운 시절을 지나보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위로하심과 힘주심이 주님의 백성들에게 영원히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로 말미암아 주님을 높이고 또 높입니다. 영광의 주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나라를 약속받은 그 소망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지나보냅니다. 주님, 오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